루루의 장난감 나라. 루루의 초밥 만들기 시간. 친구들 안녕, 루루예요. 오늘은 새로운 가루쿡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 왜냐하면 에디랑 다른 친구들이 뿔이 났거든요. 우리도 입인데 왜 뽀로로랑 미미 걔네만 먹을 걸 주냐? 억울하다! 억울하다! 우리도 먹을 걸 달라!
얼쏘, 얼쏘.
옳소! 옳소! 알았어, 알았어, 얘들아. 내가 저번에 뽀로로랑 크롱이랑 미미랑 패티만 챙겨줘서 화났구나? 대신 내가 오늘 맛있는 거 해줄게. 그러니까 기분 풀어. 우와! 오늘 만들 요리는 바로바로 짠! 초밥이랍니다. 화가 난 친구들을 위해 빨리 만들어 볼게요. Let's go! 우선 상자를 열고 내용물을 꺼내주세요. 봉투는 그릇으로 쓰도록 만들어져 있어서 이쁘게 잘라주면 된답니다. 이렇게 그릇 칸이랑 초밥 크기를 알려주는 칸이랑 김초밥 칸이 나누어져 있어요. 봉투 안에는 스포이드, 김초밥용 캔디, 숟가락, 그리고 각종 가루들이 들어있어요. 오늘은 스포이드를 써서 틀 안에 선까지 물을 부어서 만들어주면 된답니다. 그럼 먼저 밥을 만들어 볼게요. 가장 큰 칸에 선을 맞춰 물을 붓고 제일 큰 봉투에 든 가루를 넣어주세요. 가루가 사라질 때까지 저어주면 짠! 밥이 완성되었어요. 다음은 밥 위에 얹을 달걀이랑 참치랍니다. 두 칸에 물을 채우고 노란 봉투와 분홍 봉투에 가루를 각각 넣고 저어주세요. 소용돌이 무늬가 달걀이고 빗살 무늬가 참치랍니다. 3분 정도 있으면 젤리가 예쁘게 굳는답니다. 이번엔 연어알을 만들어 볼게요. 칸을 보시면 A칸이랑 B칸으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스포이드로 이 두 칸이랑 남은 한 칸까지 미리 물을 채워줄게요. 다음으로 가루를 보면 이렇게 A랑 B라고 써있는 가루가 있어요. 요 가루들을 A칸이랑 B칸에 각각 넣고 저어주세요.
이제 스포이드로 B칸에 들어있는 주황색 액체를 빨아들여서 A칸에 한 방울씩 떨어뜨려주면 우와, 정말 연어알이 만들어졌어요. 연어알을 다 만들었으면 마지막 남은 가루를 남은 칸에 넣고 저어주세요. 요건 초밥을 찍어 먹는 간장이랍니다. 재료를 준비했으면 이제 진짜 초밥을 만들어야겠죠? 밥을 아까 크기 알려주는 칸에 맞게 적당히 쥔 다음 계란을 반쪽 잘라서 위에 얹어주세요. 아래쪽 면이 위로 가게 올려야 만들어진 무늬가 보인답니다. 이번엔 참치를 반 잘라서 뿅 올려주세요. 와! 다음은 연어알 초밥인데요. 김을 늘려준 다음 밥을 감싸주고요. 그 위에 숟가락으로 연어알을 떠서 올려주면 된답니다. 어때요? 맛있어 보이죠? 마지막으로 남은 재료들을 전부 써서 스페셜 초밥도 만들어봤어요. 이번에는 진짜 그릇에 초밥을 올려봤어요. 초밥하면 간장이 빠질 수 없죠? 아까 만들어둔 간장을 살짝 발라주면 어때요? 먹음직스럽나요? 얘들아, 다 됐어! 얼른 먹어. 우와, 고마워 루루야. 신난다.
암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 드디어 내 차례네. 어? 초밥이 없잖아. 아이쿠, 에디야 미안해. 내가 초밥을 4개밖에 안 만들었네. 아, 그런 게 어딨어. 우와, 루루 미워. 에디야 정말 미안해. 대신 내가 다음엔 에디만을 위해 맛있는 도시락을 만들어줄게. 정말? 그럼 정말이지. 약속 지켜야 해. 물론이지. 친구들, 오늘 초밥 만들기 잘 보았나요? 에디가 먹지 못하는 사고가 있긴 했지만 그래도 다른 친구들은 맛있게 먹은 것 같아서 다행이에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